한국 태권도 대표팀은 25일 충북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에서 열린 미디어데이 행사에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파리올림픽 목표를 밝혔다. 대표팀을 이끄는 이창건 감독은 종주국으로서 파리올림픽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적어도 금메달 하나를 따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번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로는 박태준 경희대 남자 58급, 서건우 한국체대 남자 80급, 김유진 울산광역시체육회 여자 57급, 이다빈 서울시청 여자 67 초과급이 있다. 2021년에 열린 2020 도쿄 올림픽에서 한국은 태권도 종주국다운 위상을 뽐내지 못했다. 역대 최다인 6명이 출전했으나 금메달을 하나도 따지 못하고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에 그쳤다. 2000년 시드니 대회에서 태권도가 처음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된 이후 금메달을 따지 못한 것은 도쿄 대회가 처음이었다. 도쿄 대회 이전 가장 성적이 좋지 않았던 2012년 런던 대회에서도 금메달 1개와 동메달 1개를 기록한 바 있다. 이창건 감독은 도쿄올림픽 당시 노골드 경험을 실패라고 평가했다. 그는 도쿄 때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번 올림픽에서는 반드시 목표를 달성하겠다며 이번에는 선수 개개인 맞춤형 훈련을 통해 준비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단체 훈련 위주로 준비했던 지난 대회와 달리 이번 대표팀은 출전 선수 개개인의 성별, 체급, 몸 상태 등에 맞춘 훈련 프로그램을 마련했다. 도쿄올림픽 결승에서 밀리차 만디치 세르비아에게 패해 금메달을 놓친 이다빈은 각자 상황에 맞게 훈련해보니 효과가 좋은 것 같다며 스스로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말했다. 최근 잦은 부상에 시달린 이다빈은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을 보일 수 있는 무대라 생각한다며 이번에는 모두 막중한 책임감을 품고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태권도 대표팀의 성공은 박태준이다. 박태준은 한국 선수 가운데 가장 이른 8월 7일 출격할 예정이다. 간판 장준 한국가스공사를 꺾고 파리행 티켓을 받은 박태준은 처음 출전하는 올림픽인 만큼 겁없이 준비했다며 애국가가 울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당차게 말했다. 장준을 누르면서 메달 기대주로 떠오른 그는 부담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다. 하지만 이 부담이 좋은 동기부여가 되어 훈련에 더욱 매진하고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다.
한국 태권도 사상 처음으로 남자 중량급 출전자로 기록된 서건우는 내 체급에서 처음 나서는 만큼 책임감이 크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 만큼 꼭 1등하고 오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대표팀은 금메달을 약속했지만 전력에 대한 평가는 냉철했다. 이 감독은 이번 대표팀과 역대 대표팀을 비교해달라는 요청에 도쿄 때보다 선수 구성 측면에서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외국 선수들의 실력이 매우 향상되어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이어 우리 선수들이 모두 금메달을 딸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있는 게 최근 태권도의 흐름이라면서도 철저히 준비해 좋은 결과를 내겠다고 다짐했다. 편집 및 재발행 GTN-TV 출처 연합뉴스.